조용. 야.
마우! 마우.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조용히 합시다. 조용히 합시다.
드라마가 그냥 서 있는
마지막 판이야? 마지막 판이
내가
아연이, 아연이 가운데로 가. 빨리.
왜요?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무서워요. 왜요?
네, 아연이만 가라 그랬죠.
아, 왜요? 아, 진짜.
여기 절로 가.
아, 왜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빨리 떨어져.
빨리.
아, 뭐예요? 왜요? 아, 너네들 떨어져. 계속 떠들어서 그런 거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서의 박준기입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그렇죠.
생활 달인?
생활의 달인. 네, 우리 생활의 달인은 아니고요. 우리 16년 동안
콘서트에 나오는 달인.
율법을 항상 지켜오신 우리 율법의 달인 덕담 최용준 선생님 모셨습니다. 최용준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16년 동안 율법만 지켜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비결이 또 따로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주 잘.
저는 어려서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율법을 지켜요.
아, 율법을.
로. 로.
아, 좋습니다. 이렇게 거룩하시고 항상 기도가 입에서 끊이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홀리. 홀리.
좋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시간이 벌써 자시가 되었습니다.
아, 예, 시간이.
정해놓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12시 시간이 돼서 기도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여.
아, 대단하십니다.
주여.
시간 지켜서 이렇게 항상 기도하시고.
그렇습니다. 저는 하루 6번, 하루 6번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루 6번 시간을 지켜놓고.
그렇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런 독사의 자식들, 예배 시간에 거룩. 주여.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어찌해야 합니까, 주여.
아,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좋습니다.
주여.
자, 율법학자시니까 율법을 정말 잘 지키실 것 같습니다. 자, 기본이 되는 십계명.
그렇습니다. 십계명 그렇습니다.
야, 십계명은 어떻게?
십계명은 앞에 네 가지는 하나님과 인간과 관계에서 주신 말씀이며 뒤에 6개는 인간과 인간 관계에 지켜야 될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아, 정말 대단하시다. 그러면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은?
완전 대가리 부분이잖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지어다.
와, 대단하십니다. 자, 그러면 7계명.
주여.
7.
7계명은 바로 나 외에 다른 신을 말지어다.
날뛰어다.
말지어다. 주여.
날뛰어다.
좀 이상합니다. 뭘 말지어다 하긴 한 것 같은데 좀 좋습니다.
말지어다.
십계명 중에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선생님.
그 말씀입니다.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내용이 있는데,
맞습니다.
네, 네, 아, 이상하게 나오네요.
저 보세요, 이거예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왜 그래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무거.
아, 지금 뭐 하시는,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꽃땅 여자.
집에는 아내 생각이 눈물이 그만.
아, 눈물이 입에서 납니까?
아, 눈물입니다. 아, 눈물입니다.
눈물이 입에서, 그러면,
눈물이 너무 많아서 입으로 너무 많습니다.
아, 입으로 나옵니까?
아, 눈물입니다.
좀 더럽습니다.
아, 눈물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율법학자시니까 성경에 대해서는 꽉 차고 계실 것 같습니다. 성경.
그렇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제가 모든 말씀을 다 깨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어요.
말라기까지.
그렇습니다.
압구정 날라리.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아닙니까?
아니, 요한계시록, 아니, 그거는 예수쟁이들이나 하는 말 아니고, 이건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이네.
아니,
이 사람이 있어.
마태복음, 요한복음.
어허! 무슨 뭐 자신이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뭐 이상한 예수, 아니 당신 예수쟁이요? 내 앞에서는 예수의 예자도 꺼내지 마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성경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성경 말씀 중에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혹시 그런 말씀이 어디서 나오는지?
예. 그렇죠. 그거는 여호수아 1장 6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시려고. 예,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1장 9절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간단한 겁니다. 정말 쉬운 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니, 이렇게 아름다운 말씀을, 아니, 이렇게 쉬운 말씀을 누가 모르겠습니까?
이거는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죠?
예레미야 1장 5절.
아니, 반응이 이럴 줄 몰랐어, 나는.
예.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좋습니다. 이 친구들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이해가 안 돼서 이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정말 중요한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구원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구원을 어떻게 하면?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예? 예배 시간에도 9시까지 늦지 말고 오고, 기도 시간에도 눈을 절대 뜨면 안 돼.
예수님께서.
눈을 꼭 감고 양손을 모으고 많이 여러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고, 예? 밥 먹기 전에 식사기도 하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 금식도 하고, 기도하고, 꼭 이걸 지키지 않으면 천국에 아무도 갈 수 없습니다. 율법을 지키. 예배 시간에 9시 넘어서 온 사람들 천국 다 못 가는 거야. 천국 다 못 가. 늦은 사람들 안 됩니다. 율법 이거 하나라도 안 지키면 천국 갈 수 없습니다. 나는 다 지켰기 때문에. 오, 주여. 오,
<laughs>
로.
자, 그러면 구원 받으실 수 있는 어떤 방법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방법 하나 보여주세요. 네.
하나님께서 저기 말씀하십니다.
아, 예, 뭐라고 하셨어요?
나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십니다. 천국에 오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십니다. 천국에, 난 천국으로 갑니다. 천국으로 갑니다. 하나님.
야, 야, 나가.
불쌍해.
나가.
왜 때려요? 왜 머리를 때려요?
바보 같아. 바보 같아.
아니, 때리는 거잖아.
얘들아,
종이로 때리.
자, 여러분.
물 먹고 올게.
우리 율법학자가 율법에 대해서만 얘기했어요. 우리 크리스천으로서 구원받는 방법. 구원받는 방법 뭐죠? 구원 방법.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뭘 얻을 수 있죠? 구원. 예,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 이 내용 항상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